안녕하세요, 와니그라운드입니다. 오늘은 시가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다대일을 쉽고 편하게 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샷건 가이드를 준비했습니다. 바로 가시죠. 출발! 어, 샷건의 종류는 총 네 가지가 있습니다. 보조무기 sawed-off는 포함하지 않도록 할게요. 첫 번째, 에스 일팔구칠, 흔히 말하는 펌프 샷건입니다. 총 다섯 발이 장전되고 한 발씩밖에 쏠 수 없다는 단점이 있죠. 펌프 샷건 같은 경우는 duckbill, choke 둘 다 사용이 가능합니다. 초크와 duckbill의 차이는 뒤에서 다시 설명드릴게요. 두 번째는 에스 육팔육, 흔히 말하는 덧배입니다. 더블 배럴이죠. 총 두 발까지 장전되고 두 발 전부 빠르게 쏠 수 있습니다.
아하!
이런 식으로. 이게 장점이자 단점이 될 수 있겠네요. 그리고 파츠는 초크만 사용이 가능합니다. 세 번째는 에스 십이 케이, 흔히 말하는 사이가입니다. 총 다섯 발이 장전되고 대탄을 낀다면 열한 발까지 장전이 가능합니다. 어마어마하죠? 소염기, 소음기, 보정기, duckbill 다 가능합니다. 하지만 웬만하면 duckbill이 제일 무난하다고 볼 수 있겠죠? 사실 이 세 개는 굳이 껴도 안 껴도 큰 차이가 없습니다. 그리고 덧배처럼 빠르게 연사가 가능합니다. 굉장하죠? 네 번째는 디비에스입니다. 흔히 말해서 두방싸죠. 총 열네 발까지 장전되고 파츠는 아무것도 들어가지 않습니다. 말 그대로 최강의 샷건입니다. 예전에 보급총이었던 이유가 있겠죠? 단점은 딱히 없네요. 그냥 나오면 감사합니다 하고 무조건 써야 하는 게 바로 이 두방싸입니다. 탄이 두 발씩 같이 나갈 수 있게 설계되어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어떠한 샷건보다 연사가 제일 빠릅니다. 어, 두방싸 같은 경우는 한 발을 쏘게 되면 아래 표시대로 하나가 비어있죠? 이 상태에서 장전을 하더라도 탄이 채워지지 않는 걸 볼 수 있죠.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는 한 발을 더 쏴서 다시 두 발을 만들어야 됩니다. 한마디로 짝수가 되게 계속 유지를 해야 된다는 거죠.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쏘게 되면 한 발이 지금 걸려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두 발이 연속으로 나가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아래 표시를 보시고 두 발이 항상 장전되어 있는지 꼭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. 초크와 duckbill의 차이를 생각보다 모르시는 분들이 꽤 많은 것 같아요. 어, 쉽게 생각해서 초크는 집탄류를 동그랗게 많이 모아줍니다. 이런 식으로. 하지만 duckbill 같은 경우는 집탄류를 모아주되 수직으로 모아줍니다. 어떤 모양이냐면 보이시나요? 어, 이것 때문에 duckbill을 꼈을 때 헤드샷 확률이 좀 더 높아지는 것 같아요. 사실 펌프 샷건 말고는 파츠를 고민해야 할 이유가 없습니다. 펌프 샷건만 취향이 좀 갈릴 수 있겠네요. 저 같은 경우는 펌프 샷건을 쓸 때 초크를 끼고 있다가도 duckbill이 나오면 duckbill로 바꿔줍니다. 왜냐? 뽀록 헤드샷이 정말 많이 터지거든요.
어, 마무리하자면 디비에스가 나오면 무조건 쓰세요. 무조건 쓰시고 디비에스가 나오지 않는다면 차후로는 덕배를 낀 사이가를 저는 추천드려요. 초탄을 실패해도 다시 빠르게 쏠 수 있고 탄수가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제일 무난한 것 같아요. 어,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샷건을 많이 많이 사용하길 바라면서 제작한 영상이고요. 어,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유바!